아, 할 얘기 되게 많은데.
아니, 아니, 모드를 바꿔가지고 남 얘기하듯이 해.
어, 저는 그 부목사도 지내봤고, 그리고 음, 개척교회도 있어봤고, 그리고 기존교회도 있어봤고, 근데 딱 하나 못 해본 게 그 대형교회에서 어, 아, 그래서 되게 좀 물질적 때문에 되게 어려움이 많았, 많이 있는 거예요. 그 좀 부모님께서 정말 기도를 많이 하시고 계시고 정말 목매서 많이 기도하시는데 삶에는 어떤 변화랄까 그건 없는 거예요. 교회는 항상 그대로 제자리 걸음이고 성도들도 다 좀 늘지도 않고 줄어가고 지금 현재 있는 교회는 농어촌 교회 한 진짜 어르신분들밖에 안 계시는 교회거든요. 그래서 항상 좀 대형교회에 대한 동경이 있어요. 좀 이상한 말이지만 약간 나는 왜 그렇게 될 수 없나. 그쪽 교회에서 뭐 항상 뭐 성가대가 있고 찬양팀이 있고 청년부가 있고 여름 성경학교가 갈 수 있고 또래 애들이 많고 이런 게 그쪽 교회에서는 되게 당연한 건데 저한테는 되게 하고 해보고 싶은 건가 된 거예요. 못해서 좀 부러울 때가 진짜 많고 지금 섬기고 있는 교회가 약간 좀 큰 교회라서 근데 그 교회 갔을 때 되게 우리 현실, 우리 교회인 아빠가 있는 교회랑 오버랩이 되는 거예요. 그쪽엔 정말 즐기고 정말 뭐 잔치를 벌인다고 하면 항상 저는 슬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보고 항상 저는 눈물이 나요. 우리 교회는 우리 아빠는 지금 이 시간에 되게 기도하시고 울고 계실 텐데 좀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물질적, 그러니까 그리고 성경에 근데 좀 애매하게 물질을 탐하지 말라고, 물질보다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성경에 나와 있고, 항상 제 마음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저는 진짜 물질 때문에 너무나 한이 맺히고 그 정말 하고 싶은 거 못 해본 것 때문에 어려움이 많은데 성경에서는 그 구하고 싶은 걸 구하지 못하게 막, 막으니까 그게 또 너무 힘든 하나의 그런 문제고, 아니 진짜 뭐 교수님들께서 되게 말씀하시는 게 정말 많은데 너무 공감이 되어서, 아, 그 중에 뭐냐면 되게 저 지금 부모님이랑 너무 대화가 단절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대화를 하고 싶은데 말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러니까 저는 진짜 부, 좀 역할이 되게 부모님을 높이 세우는 그런 역할인 거예요. 정말 공부도 잘해야 되고 정말 바른 생활 해야 되고 정말 착, 착하게 살아야 되는 거. 음. 그러니까 되게 저는 정말 바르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어, 뭐 화 같은 것도 안 내보고, 그러니까 화를 낼, 수, 낼 줄을 모르는 거, 표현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진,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되게 반항 같은 것도 안 해보고, 왜냐면 반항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왜냐면 부모님 충분히 지금 상황만으로도 부모님 힘들어 하시는데 나까지 반항을 하고 속을 상하게 해드리면 부모님은 어떻게 하나 해서 그냥 누가 뭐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착하게 사는 길을 택한 거예요. 그냥 공부도 항상 잘하는 걸 택했고, 근데 한편 그게 너무 싫은 거죠. 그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어야 되는 거. 근데 착한 게 전혀 착, 착한 게 아닌 거잖아요. 겉으로는 엄청 착하지만 속으로는 정말 썩어 문드러져서 정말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누르는 걸 되게 잘하잖아요. 피케이들이. 정말 진짜 주변에 뭐 어디 말할 데가 없는 거예요. 부모님한테도 말할 수도 없고, 뭔가 내가 힘든 상황을 얘기도 할 수가 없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얘기도 할 수가 없어요. 정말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뭐 PK가 뭐 믿음이 흔들린다 그런 소리를 만약에 다른 사람이 했을 때 그 사람들은 분명히 피케이라는 그 인식 자체에서 피케이의 믿음이 좋으니까 그런 소리를 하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분명 가지고 있을 텐데 그런 말을 딱 했을 때 그 사람의 믿음이 흔들려 버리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 겉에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뭐 믿음이 흔들리고 뭐 구원의 확신이 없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없고, 또 부모님한테도 저는 무조건 믿음 좋은 아이여야 하는 거예요. 무조건 믿음 좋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런 문제점이 있어도 혼자서 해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진짜. 그리고 뭐 그 성도에 정말 잘 보이기 위해서 정말 많은 걸 억제하고 살아야 되고, 되게 좀 정말 가슴 아픈 건 다 피케이들이 왜 그런 문제를 좀 알-, 안고 있어야 한다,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좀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저 그리고 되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어릴 때는 왜라는 걸 잘 모르잖아요. 먼저 어릴 때 왜라는 걸 덧붙이기 전에 강압적으로 강제적으로 많은 걸 해와요. 신앙생활 같은 거를. 근데 그, 그 왜를 지금 찾고 있어요. 그냥 전에는 그냥, 그냥 해야 한다는 게 되게 많았어요. 그냥 해야 한다. 왜가 아니라 그냥 할 수밖에 없는 거. 뭐 교회 뭐 반주를 무조건 해야 된다. 뭐
음.
억지로 피아노를 배워야 하고.
음원을 다 봐야 되고.
네.
목사님 딸은 목사님들끼리 큰 딸은 목사 교회 부흥에 아주 초석이라고. <laughs> 큰 딸은 무조건 피아노를 배우고 반주를 하면.
저는 어떻게 보면 딱 길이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딱. 그래서 좀 그리고 또 그런 거 가면도 많이 문제고, 가면 정말 다른 사람 앞에서 되게 많이 방어를 해요. 그냥 속에 있는 걸 드러내지 않고 여러 장의 가면을 막 씌워서 그냥 내 원래 모습을 보여, 보여지게 하기 싫은 거. 그렇게 회피하고 멀리하고 드러내 보이기 싫고 그런 게 너무 좀, 네.
지금 우리 PK 가서 저기를 소개했던 학생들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 굉장히 기적 같은 얘기예요. 그냥 본인도 지금 맨 마지막으로 얘기하지만 되게 이런 어려움을 가졌던 PK 분들이 종종 저희가 이제 만나면서 발견한 것은 정말 자기를 오픈하기를 힘들어해요. 아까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는 언제나 다른 사람이 볼 때에 아, 믿음의 하나의 정형 같은, 스테레오타입 같은 그런 하나의 역할의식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자기가 어렵다, 문제가 있다, 그리고 이런 어떤 정황들을 얘기해내기를 참 어려워하는데, 어, 이 자리에서 이렇게 나눠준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음, 용기 있고 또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직접적으로 들으니까 참, 음, 사랑이요.
이름이 이, 이름이 뭐였지? 사랑이.
음.
사랑이 내가 <clears throat> 어, 굉장히 그 좋은 해결책이 하나 있는데 그 어, PK 아들을 마, <laughs> 만나는 거야. 응? 근데 이게 이제 만나다 처음에 좀 이렇게 잘못 딱 이어지면 이렇게 싸워요. 근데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요철이 잘 이렇게 맞아 들어가면 자기 지금 그 가슴 아프고 힘든 거 그 친구도 다 안다.
음.
그리고 있잖아, 이렇게 서로 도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열려. 이거 한꺼번에 열면 깨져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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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좋은 PK 남자친구 만나기 바랍니다. <laughs>